여러분, 우리가요, 전번 시간에 했던 것을요, 잠깐 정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디 보면 84페이지라고 나와 있나요? 자, 84페이지 나와 있죠? 강의 노트 84. 봤어요? 잠깐 정리해. 자, 중간생략 등기라고 이름 되어 있죠? 중간생략 등기 되어 있어요? 자, 그걸 정리하면 잠깐요. 여러분요, 정리하고 나서요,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잠깐 정리하면, 이제 갑에서 을로, 을에서 병으로 이렇게 등기가 넘어갔죠? 그러면은 어때요? 중간자 지금 매수인 을에 대해서 등기청구권이죠? 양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 을의 갑에 대한 뭐가? 통지. 갑의 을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 승낙. 그게 가장 1순위야. 1순위 가장 중요해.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이제 보세요. 병 옆에 이미 등기가 됐다. 이미 등기가 된 경우. 이게 중요하죠? 중간 생략 등기에 관한 뭐가? 합의가 뭐 하든지 있든지 없든지, 있든지 없든지. 누가 소유자다? 병이 소유자. 왜? 실체관계에 뭐란다? 부합. 그런데 중요한 게 여기서 합의가 있든 없든 그 말이 제일 중요해. 합의가 있든 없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거기다 이미 등기가 된 경우에다가 동그라미하고 구비다가 해가지고 그 다음 써 공법상 형사처벌의 대상. 써 공법상 형사처벌의 대상이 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보면 아직 미등기인 경우 돼 있죠? 등기청구권은 전원의 합의가 있느냐, 전원의 합의가 없느냐. 됐죠? 1번 병은 직접 합의가 있으면 등기를 청구하죠. 2번 만약 갑이 거절한다? 그러면 을을 뭘해서? 대위에서 청구하죠. 중간생략 등기에 합의가 있다 할지라도 병 앞으로 완전히 등기가 되기 전까지는 갑은 여전히 등기를 해줄 의무가 있고 을은 여전히 등기를 청구할 뭐가 있다? 권리가 있다. 이것이 소멸한다, 소멸하지 않는다? 소멸하지 않는다. 4번은요. 매매대금을 인상할 수 있죠? 그러면 인상된 대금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무슨 관계다? 동시에. 만약에 합의가 없다, 합의가 없으면 병은 을을 뭘해서? 대위에서 등기를 할 수 있다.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알겠죠? 이렇게. 됐죠? 그 밑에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장 보세요. 미등기 매수인의 법적 지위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어디냐? 여기, 여기, 여기. 이것을 지금 얘기해요. 알겠죠? 이거. 그거 보면 미등기 매수인의 법적 지위 보면 일단 갑이죠? 갑이 을하고 계약을 하고 을한테 인도했죠. 인도. 그런데 아직 미등기죠. 미등기면 갑의 경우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행사하는데 채권이니까 소멸시효 걸리죠. 점유 계속 동그라미 계속하면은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는다. 진행 X. 상실 동그라미 상실하면은 몇 년? 10년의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만약에 을이 병에게 처분하죠. 처분 동그라미 처분해도 이것을 뭐라고 한다? 점유 계속이다. 점유 계속. 이 말이 중요하죠. 점유 계속. 그러니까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진행하지 않는다, 진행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런 맨 끝에 병 봐봐. 병. 병한테 또 을이 또 병하고 처분해서 병한테 또 인도하고 점유했죠? 점유했죠? 병 거기다 써. 동그라미에다 밑에다가 병의 을에 대한 등기 청구권은 병의 을에 대한 등기 청구권은 소멸시효 진행 X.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안 한다? 진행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갑으로부터 을이 인도받았죠. 그러니까 을의 갑에 대한 등기 청구권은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죠. 또 병이 또 을로부터 또 넘겨받았죠. 그러니까 병도 점유를 계속하고 있죠. 그러니까 병의 을에 대한 등기 청구권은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자, 밑에 2번 봐봐. 밑에 2번은 이제 반환 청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말이죠. 갑은 뭐죠? 갑이 을하고 계약을 했죠. 그래서 을이 갑에게 잔금을 다 줬죠. 그런데 아직 을이 미등기죠. 미등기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말이죠. 갑은 뭐라고 한다? 형식적 소유자, 사실상 소유, 법률상 소유자라고 하죠. 그런데 을은요 아직 미등기죠. 소유자 할 때 자자 지워. 실질적 소유, 사실상 소유자라고 그래. 실질적 소유. 왜냐하면 판례가 소유자라는 말을 쓴 적이 없어. 소유 이렇게. 소유. 왜 그러냐? 아까 말했죠. 우리나라는 형식주의죠. 등기가 있어야 소유자가 되는 거잖아요. 등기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형식적 소유, 사실상 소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자 지웠어요. 그 다음에 병하고 계약을 하죠. 그래서 다시 또 을이 또 병한테 처분하죠. 병이 지금 인도받고 있죠. 여기서 문제요. 갑이 을에게 반환 청구. 여기 화살표가 돼 있죠. 화살표 거기 장금구 위에 보면 화살표 돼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화살표 돼 있죠. 거기다 써. 반환 X 이렇게 써. 거기다가 반환 X 여기 반환 X. 반환 X 알겠죠? 중요한 것은요. 갑이 그러면 병한테는 반환 청구할 수 있는가? 거기 있죠? 갑은 병에게 소유권의 계약, 그 다음에 줄거 반환 청구권 행사 X. 반환 청구권 행사가 안 된다 이 말이죠. 응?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동그라미 해놨죠? 병 보면요. 병이 지금 미등기죠. 병은 을에게 등기 청구권 행사죠. 소멸시효가 진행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왜 소멸시효가 진행하지 않죠? 왜? 뭐 하고 있으니까? 점유하고 있어요. 무슨 이해됐죠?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세요. 86페이지요. 거기 보면 토지거래허가구역 내에서 중간생략 등기를 했다. 이렇게 돼 있죠? 거기 보면 토지거래허가는 효력 규정이고, 그러면 허가가 없으면 무효이죠. 중간생략 등기는 단속 규정이고, 형사처벌을 하지만 유효이다. 유효. 알겠죠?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뭐다? 마이너스. 그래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에 대해서 중간생략 등기라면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여기 이제 공시법에 관한 여러분 팁이에요. 알겠죠? 써놓은 것이니까요. 한번 보시고. 자, 그 다음 장 보세요. 그 다음 장은 87페이지라고 이러면 지금 되어 있나요? 87페이지 나와 있어요? 자, 무효등기 유용이라고 지금 나와 있나요? 그래서 무효등기 유용, 그것을 지금부터 봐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게 이제 뭐냐면 중과생략 등기고요. 그다음 미등기 부동산 소유자의 법적 지위에 관한 것인데요. 이것은 뭐 요즘 최근에 이제 잘 나오고 있는 것들 그것의 하나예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 되고, 자, 여러분요, 거기 어디를 잠깐만 보시냐면 여기 없는 것 같아서 여러분요, 어디를 보시냐면 86페이지 한번 봐봐. 86페이지 보면 거기 보면 중간에 만주벌판 있나요? 토지거래 허가 그 밑에 맨 위에 옆에 가운데 보면 약간 사선이 있는데 위에 만주벌판 있죠? 그래서 거기다가 이걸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면 여러분 건물 했었나 이거요? 건물 했어? 건물은요, 기둥하고 뭐가 있어야 돼요? 지붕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주된 벽이 있어야 되죠? 이 주된 벽인데 이것을 지금 갑이 지금 했다 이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요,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기 전에 이것을요, 이것을 을에게 처분, 을에게. 을이 매수해서 완성을 시켰어, 완성. 을이 완성을 시켰어. 알겠죠? 그런데요, 이런 것이 만들어지고 난 후에요. 후에 병이요. 병이 매수해서 완성을 시켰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두 가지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을이 완성, 병이 완성. 그럼 어떻게 되냐? 이 갑하고 을하고 사이에서는 누가 원시취득이냐? 원시취득자. 원시취득자는 누구다? 그것은 을이다. 알겠죠? 갑하고 병하고 이 두 가지에서 원시취득자가 누구다? 원시취득자는 갑이다. 이 말이죠. 이게 중요해요. 알겠죠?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건물을 짓잖아요. 기둥하고 지붕하고 주된 벽이 있어야 건물이잖아요. 그런데 갑이 기둥하고 지붕하고 주된 벽이 만들어지기 전에 을한테 처분했어. 알겠죠? 그러니까 기초공사만 한 상태에서 기초공사. 그러면 그래가지고 이걸 을이 완성을 시켰어. 그러면 을이 원시취득이에요. 그런데 기둥, 지붕, 주벽이 건물의 요건을 갖춘 후에 병한테 처분했어. 그래가지고 병한테 등기가 됐어. 그럴 때는요, 갑이 원시취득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하나. 그 다음에 여러분요, 가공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가공. 그냥 가공은 원칙적으로 무슨 주의다? 가공 원칙적으로 재료주의죠. 이게 중요해. 재료주의죠. 그래서 여러분 보면 가공이라는 것은 동산에 노력을 가해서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 거죠. 그럼 여러분 봐봐. 우리가 이 건물은 동산이다, 부동산이다? 부동산이죠. 그런데 건물이 처음부터 부동산이었어요? 아니었죠. 뭐가 모아가지고 모래, 시멘트, 철근 뭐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산이 모여서 이루어진 거죠. 이것을 우리는 건물을 가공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가공. 알겠죠? 자, 그럼 봐. 먼저 우리가 뭘 보냐면 수급인이요. 수급인이 재료와 노력으로, 수급인이 재료와 노력으로 건축을 했다. 그 다음에 채무자가요. 그럼 재료와 노력으로 건축했다. 이 말이죠. 재료와 노력으로 이렇게 나와. 이렇게. 그럼 이것은 원칙적으로 누가 원시취득이다? 원시취득. 누가? 원칙.
원칙 누가? 수급인이 원시 취득을 해. 수급인이 원시 취득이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합의에 의해서 도급인 소유로 하기로 뭐가 있다? 합의. 도급인 소유로 하기로 합의. 예외라고 할까요? 도급인 소유로 하기로 합의를 하죠. 그러면 이때는 누가 소유다? 도급인이 원시 취득을 해. 알겠죠? 도급인이. 어? 그러니까 아무 말이 없으면 재료를 누가 되냐? 재료를 누가 됐어? 수급인이 됐죠? 그러니까 수급인이 원시 취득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런데 도급인 소유로 하기로 합의를 하죠? 그러면 도급인이 원시 취득하는 거예요. 여기 채무자죠. 채무자. 채무자가 재료와 노력이죠. 채무자가요. 그러면 채무자가 재료와 노력인데 여기서 건축 허가 명의. 허가 명의는 채권자 명의로 채권자 이름으로 했어. 채권자. 건축 허가 명의를 채권자에서 재료와 노력으로 뭐죠? 채무자가 건축을 했는데 허가는 건축허가는 채권자 명의로 했어. 누가 원시취득이다? 누가? 아니요. 그래서 채무자가 뭐란다? 원시 취득을 해. 중요한 것은 뭐다? 우리 무슨 주의다? 재료주의다. 재료와 노력으로 이런 말이 나와. 알겠죠? 채무자의 재료와 노력으로, 채무자의 노력, 재료와 비용. 노력이란 말은 뭐죠? 비용이죠, 비용. 그래서 비용으로 이 말이에요. 비용. 재료와 비용으로. 그러면 채무자가 돈을 댔죠? 그래서 아무리 건축허가 명의가 채권자 명의로 되어 있다 할지라도 채무자가 원시 취득하는 것이에요. 알겠죠? 이것은 이제 물권 변동에서 원시 취득을 누가 하느냐, 이게 이제 가끔 시험에 나올 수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전이냐 우냐 이걸 보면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효등기 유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효등기 유용이라고 되어 있나요? 자, 그러고 보면 이제 무효등기 유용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런 것이죠. 이렇게 갑이 있고 을이 있죠. 을이 갑한테 1억을 빌려주죠. 그래서 갑의 건물에다가 이렇게 저당권을 설정을 해. 저당권을 설정하고 등기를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런데 피담보 채권이 주된 권리고 저당권이 종된 권리잖아요. 그러니까 갑이 을한테 1억 원을 변제하죠. 그럼 변제하면 어떻게 돼요? 저당권은 뭐 없이요? 말소 등기 없이, 이게 중요해. 말소 등기 없이, 등기 없이 당연히 뭐가 된다? 소멸해. 당연히 소멸하죠. 그러면 이 등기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가 돼. 무효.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중요한 것은 뭐냐? 첫 번째 말소 등기 없이란 말이 중요해. 여기서 뭐란다? 187조, 이렇게 187조. 우리가 말소 등기 없이 법률의 규정 187조 당연히 소멸해. 두 번째는요, 이 등기가 무효니까 뭘 해야 돼요? 첫 번째 뭘 해야 돼? 말소 등기를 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말소 전에 이 등기가 말소가 되기 전에 이것을 병이 등기를 이전받았어. 병이 등기를 이전받았어. 병은 저당권을 취득한다 못한다. 이게 중요해. 이게 등기가 무효가 되는데요. 이 을이요, 등기를 말소하기 전에 이걸 잽싸게 병한테 넘겼어. 알죠? 그럼 병은 저당권을 취득한다 못한다. 병은 저당권을 취득한다 못한다. 병은 저당권을 뭐한다? 저당권을 취득한다 못한다. 저당권을 취득하지 못한다. 이 말이죠. 취득하지 못한다. 왜 취득을 못해? 왜?
떨기는 왜 떨어요? 여기 앞에가 무효잖아요. 앞에 등기가 무효면 그 다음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아까 말했죠. 6가지가 있죠. 그거 빼고 공신의 원칙에 의해서 권리를 취득한다 못한다? 못한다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취득을 못한다고 뭐 때문이냐? 공신력을, 등기는 공신력을 인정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취득을 못하는 거예요. 저당권은. 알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요. 누가 없어야 돼? 누가? 이해관계인. 이해관계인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죠? 이해관계인이 없으면 이 등기를 다시 사용할 수 있죠? 이것을 뭐라 한다? 무효등기에 뭐라 한다? 유용이라고 해요. 무효등기의 유용. 이것을 무효등기의 유용이다. 중요한 키워드는 뭐다? 이해관계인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고, 무효등기의 유용은 갑구하고 을구, 갑구하고 을구는 무효등기를 유용할 수 있지만 표제부죠. 표제부. 표제부. 다른 말로 사실의 등기죠. 사실에는 무효등기 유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게 중요해. 그럼 무효등기 유용이 안 된다. 표제부가 뭐다? 구건물. 구건물을 뭐라고? 철거. 철거하고 여기서 건물을 신축하죠. 신축하면은 구건물의 등기를 신축 건물로 유용할 수 있다 없다? 유용할 수 있어 없어? 없다. 이 말이 없다. 왜냐? 구건물하고 신건물은 같은 것이에요? 틀린 것이에요? 틀린 것이죠. 전혀 다르죠. 알겠죠? 그래서 사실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요. 자, 한번 보셔요. 어디를 보냐면 무효등기의 유용이라고 되어 있죠? 어디냐? 페이지요? 87. 자, 무효등기 유용 그렇게 되어 있어요? 거기 보면 가운데 봐봐. 가운데 되어 있죠? 거기 맨 위에 보면 중간 생략 등기, 모두 생략 등기란 말이 뭐죠? 모두 생략 등기. 이런 모두 생략 등기는 1번 보존 등기가 생략됐다 이 말이죠. 봐봐. 이거예요. 봐. 여기 보면 갑이 지금 건물을 신축했죠. 갑이. 그럼 갑이 신축해서 누가 먼저 등기해야 돼? 1번 갑. 그 다음에 2번 누구한테 가야 돼? 을한테 이렇게 하죠. 그런데 갑이 건물을 신축해놓고 그걸 을한테 팔았어. 팔아놓고 뭐라 하냐? 을한테 그냥 너가 그냥 등기해라. 너가 그냥 등기해라. 우리 그냥 등기한 거예요. 아무튼 현재 누구한테 등기 있으면 되죠? 을한테만 등기 있으면 되죠? 등기 절차는 똑바로 갖추지 않았지만 현재의 소유자인 을에게 등기가 있으면 되죠. 우린 이것을 뭐라고 표현한다? 실체 관계에 부합한다면 이것은 뭐냐? 1번 등기가 생략이 돼 있죠? 이것을 모두 생략 등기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모두 생략 등기. 그럼 지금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체관계에 부합해서 유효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또 거기다 또 하나 써. 오른쪽에다가 1번, 2번 있고 3번이 났어. 3번. 오른쪽 칸 있잖아. 오른쪽 칸 좀 비어 있잖아요. 그 3번에 뭐라 쓰냐면 이러다가 사법고시 보러 가겠네. 자, 봐봐. 여기 이거 보면 뭐냐면 이것은 상속인에 의한 등기가 있어. 상속인에 의한 등기. 이 상속인에 의한 등기라고 한 것이 뭐냐? 상속인. 그래서 뭐냐면 봐봐. 원래는 어떻게 하죠? 원래는 이렇게 갑이 있죠. 갑이 있고 여기 을하고 갑하고 계약을 했어. 2월 1일이요. 그런데요, 갑이요 사망했어. 사망했어. 사망하면 3월 1일이요. 그럼 여기요 무슨 등기한다? 상속 등기하죠. 상속 등기는 언제요? 4월 1일이요. 4월 1일 상속 등기하죠. 병이 상속 등기하죠. 이거 상속인이죠.
그러면 상속인이 어떻게 해야 돼요? 병한 을한테 이렇게 등기를 줘야죠. 언제요? 뭐 5월 1일 이렇게 등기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뭐냐? 결국 아버지가 을하고 계약을 했는데 아버지가 사망했다 이 말이죠. 사망했죠. 그러면은 일단 병이 무슨 등기하고? 상속 등기하고, 그 다음에 다시 무슨 등기해야 돼? 을한테 이전 등기해야지. 그러면 어떻게 된다? 등기부가? 등기부가 이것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죠. 1번. 1번 갑에서 2번 무슨 등기? 아, no no no. 병한테 무슨 등기? 상속 등기하고, 다시 3번 을한테 무슨 등기? 이전 등기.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어? 그런데 어떻게 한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직접 어떻게 한다? 직접 여기서 그냥 귀찮으니까 1번 갑에서 2번 을한테 해준다 이 말이죠, 지금. 지금 갑은 뭐 했어? 갑은 지금 이미 사망했죠. 이걸 모른다. 사자 명의의 등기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뭘 하게 되면 실체관계부합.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실체관계부합. 그럼 뭐가 된다? 유효가 된다. 이것을 우리는 뭔다? 누가 그러면 죽은 사람이 등기해 줄 수는 없잖아요. 누가 등기해 줬어? 누가? 병이 등기해 줬죠? 그걸 뭐라 한다? 이것을 상속인에 의한 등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모두 중간 생략 등기죠. 중간에 지금 등기가 갑에서 병으로, 병에서 을로 가야 되는데 병의 등기가 생략되고 갑에서 직접 병으로 갔죠? 이것도 뭐라 한다? 중간 생략 등기인데 중간 생략 등기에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예요? 실체 관계에 부합하면 유효이다, 무효이다? 유효이다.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럼 보세요, 이제. 다 했어요? 좀 이따 큰일 나. 큰일 나. 자, 봤어요? 자, 무효등기 유용이라고 돼 있죠? 자, 무효등기 유용을 보면 갑하고 을하고 그래서 피담보 채권이 주된 권리죠? 그 다음에 을한테, 갑한테 갑의 건물에 저당권 설정했죠? 그럼 1억 원을 변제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87페이지 보고 있죠? 그러면 저당권 소멸하죠? 그러면 위 피담보 채권 변제 시 종된 권리인 저당권은 줄과 말소 등기 없이, 너무 자세히 써놨네. 말소 등기 없이 써. 거기다가 187조 법률의 규정이에요. 187조 법률의 규정. 말소 등기 없이 당연히 뭐가 된다? 소멸한다. 소멸. 알죠? 소멸한다. 그 다음에 등기는 뭐가 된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무효가 돼. 자동적으로 무효. 알겠죠? 그래서 무효가 되니까요. 이러면 이걸 어떻게 한다? 이 등기를 다시 사용할 수 있는가 없는가 이 말이죠. 이거 무효니까 원래는 무슨 등기하죠? 말소 등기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밑에 그 밑에 보면 단 그렇게 돼 있어요. 단. 세 번째 단 그렇게 돼 있어요. 조건 그래가지고 유용하기 이전에 등기상 이해관계인이 없는 경우, 유용하기 전에 등기 뭐죠? 이해관계 없는 경우는 무효등기 유용을 할 수 있다. 그러나가 중요하죠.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멸실된 건물의 보존 등기를 신축한 건물의 보존 등기로 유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절대로 안 된다 이 말이죠. 밑에 또 해놨죠? 소유권 보존 등기의 유용은 절대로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알겠죠? 그래서 보존 등기의 유용은 안 된다. 다른 말로 구건물을 철거하고 신건물을 신축한 후 구건물의 등기를 신건물의 등기로 유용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여기서 이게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무효등기 유용을 하기 위해서 누가 없어야 돼? 이해 관계인이 없어야 된다. 그 다음에 뭐죠? 표제부 등기. 표제부 등기 유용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유용할 수 없다. 맨 끝에 유용할 수 없다. 거기다가 표제부 등기 유용 X 이렇게 표제부 등기 유용은 안 되는 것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요, 그 밑에 보면 이제 등기 신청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 의무자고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의무는 다르죠. 실체법상 권리와 의무자는 민법을 기준으로 판단하는데 절차법상은 등기부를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여기 한번 봐봐. 간단해. 봐봐. 여기 한번 봐봐. 우리가 이제 중간생략 등기 갑하고 을하고 이렇게 병하고 있죠. 우리가 중간생략 등기를 합의를 하죠. 그럼 중간생략 등기 합의하면 어떻게 돼요? 합의를 하게 되면 여기서 우리가 실체법상하고 절차법상하고 이런 구별해요, 못해요? 우리가 등기 권리자 의무자 보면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 실체법상 등기 의무자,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누가 실체법상, 누가 절차법상이다? 여기 봐. 갑하고 계약을 했죠. 그럼 이 사람 뭐라 그래? 등기 의무자지 뭐예요? 갑하고 을만 있어봐. 갑하고 을만. 계약했죠. 이 사람 뭐라 한다? 의무자고. 이 사람 뭐다? 권리자죠. 이건 실체법상, 실체법, 민법상 권리 의무. 이 사람은 등기해줘야 되고 등기를 받아야 되니까. 그런데 절차법상은? 절차법상 똑같죠. 지금 등기가 지금 누가 앞으로 돼 있어? 갑. 그러면 갑이 지금 누구한테 등기를 해야 돼? 그래서 을한테 하니까 갑은 등기를 해줄 의무자죠. 절차법상은 의무자. 이 사람은 등기를 하게 되면 권리를, 이익을 취득하죠. 이 사람은 등기 권리자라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갑하고 을만 있으면 실체법상 권리자 의무자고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의무자가 동일해. 똑같다고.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따질 필요가 없어. 그런데 여기 봐봐. 중간생략 등기를 하면 어떻게 되죠? 이 사람이 등기하지 않고 직접 등기를 병 앞으로 해주기로 합의를 했잖아요. 합의를 했죠? 그럼 봐봐. 여기 봐봐. 갑은 을한테 실체법상, 민법상 등기 의무자. 이 사람은요, 민법상 등기 권리자. 을하고 병은요, 민법상 등기 의무자. 민법상 등기 권리자. 실체법상 의무자, 실체법상 권리자다 이 말이죠. 그런데 갑에서 직접 병 앞으로 등기해주기로 했죠? 그럼 봐봐. 등기로 봐야지, 이제 등기부로. 1번 갑에서 2번 병으로 직접 등기를 해주기로 합의했잖아요. 그러면 갑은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 병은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예요. 그런데 을은 자기 앞으로 등기된 적이 있어 없어? 그러니까 등기해줄 수 있어 없어? 그래서 을은 병에 대해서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어? 등기가 없는데 어떻게 등기를 해? 자기가 등기가 없는데. 무슨 말이죠? 그러니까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가 누구다? 갑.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가 누구다? 병인 거예요. 그런데 실체법상으로는 병은 누구한테 등기를 청구해야 돼? 을한테 등기 청구해야지. 내 말 지금 이해됐죠 지금? 이 사람은 을에 대해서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 실체법상 등기 의무자. 갑은 을한테 실체법상 등기 의무자, 을은 갑한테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 의무자하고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 의무자가 동일하다, 동일하지 않다? 동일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헷갈리지 말고 등기부를 딱 봐봐. 그 사람이 갑이 A가 B한테 등기를 해주는가? A가 B한테 등기해줘야 되면 절차법상 등기부를 보니까 절차법상 등기 의무자, 이 사람 등기를 받아와야 된다. 절차법상 등기 권리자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간단해. 막 이거 보면 뭐 이런 보면 박스 막 해가지고 뭐 부동산 등기법 막 해놨더라고. 그렇게 보지 말고 어떻게 보면 되냐? 등기부로 딱 생각을 해. 등기부. 지금 누가 앞으로 등기돼 있는가? 그놈이 등기를 해준다. 의무자. 등기를 가져온다. 뭐 권리자. 이렇게 딱 보면 돼. 그런데 민법상으로는 채권이니까 계약 당사자만 권리자 의무자가 되는 거예요. 계약 당사자만. 계약 당사자만 권리자 의무자죠. 여러분 갑하고 병하고 계약했어 안 했어? 안 했죠. 그러니까 갑은 병한테 실체법상 등기 의무자가 될 수 없고 그 다음에 병은 갑한테 실체법상 등기 권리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갑하고 병하고는 민법상 계약을 체결한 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런데 갑은 병한테 절차법상으로는 등기 의무자, 병은 갑한테 절차법상으로는 등기 권리자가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돼. 간단하니까. 됐죠? 그 다음에 이런 뭐가 있냐? 이제 등기 청구권이라고 하는 것이 있나요? 등기 청구권 있어요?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